삼성 이병철 회장과의 인연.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삼성 이병철 회장이 신입사원을 뽑을 때나 중역 인사를 할 때 관상가를 옆에 두고 자문을 얻었다는 이야기는 세상에 널리 알려져 있다. 사실 그 사람이 사주명리학자였는지 관상가인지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사람들은 이러한 소문을 알고 있었고 지금은 마치 전설처럼 이렇게 저렇게 전해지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는 사실이었다. 바로 그 사주명리학자, 관상가라고 하는 사람이 제산 박재현이었기 때문이다. 재산이 이병철 회장과 인연을 맺게 된 사연은 다음과 같다. 재산에 대한 이야기는 제사화에서 계속된다. 재산의 해인사 살인범 해결 이야기는 경찰서와 스님, 신도들에 의해서 세상에 알려졌고 재산의 명성도 경상도 일대에 널리 퍼졌다. 해인사에 하늘이 내린 귀신 같은 인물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다. 재산을 만나보기 위해서 많은 인파가 해인사로 몰려왔다. 그러던 어느 날 오십 대 중반의 남자가 재산을 만나러 왔다. 검정고무신을 신고 자신을 부산 자갈치 시장의 갈치장사라고 소개한 남루한 행색의 그 남자는 재산에게 다른 사람의 사주팔자를 물었다. 자신은 권아무개라는 사람의 심부름을 왔으니 권아무개의 사주를 봐달라고 하였다. 권아무개라는 사람의 생년월일시를 들여다보고 있던 재산은 갑자기 병력 같은 소리를 질렀다. 보아하니 여기 써있는 권아무개가 바로 너로구나. 내가 권아무개지. 너는 대구 검찰청에 있는 검사장이지? 나를 떠보려고 변장을 하고 왔구나. 네 놈이 검정고무신을 신고 와서 갈치 장사를 한다고 하면 내가 속을 줄 알았냐. 내 이놈, 여기가 감히 어디라고 나를 시험하는 거냐. 하면서 내리 호통을 쳤다. 아무 말도 못하고 얼굴만 벌겋게 달아오른 건 아무개 검사장은 망신만 당하고 돌아가는 수밖에 없었다. 재산은 격한 감정의 소유자라서 자신의 비위에 안 맞으면 직설적인 육두문자로 감정을 표현하는 스타일이었다. 그렇지만 뒤끝은 전혀 없었다. 권아무개 검사장은 재산의 신통력을 혹독하게 체험하고 나서 평소 친분이 있던 삼성의 이병철 회장에게 해인사 갔다 온 이야기를 사석에서 해주었다. 해인사에 가니까 그런 인물이 있더라고. 이 일이 계기가 되어서 재산은 한국 최고의 재벌회장인 이병철 회장과 인연을 맺게 된다. 이병철과 재산. 당대 그 분야 최고수의 만남이었다. 사판의 대가이면서도 남달리 이 판에도 관심이 깊었던 이 회장은 젊은 재산의 능력을 높이 평가하였다. 삼성의 각종 인사, 특히 중역급 이상의 고위 인사에 알게 모르게 재산이 많이 관여하였던 것으로 회자된다. 물론 소문으로만 전해지니까 어디까지가 진실인지는 확인할 수 없지만 말이다.
다른 재벌 그룹보다도 삼성맨 가운데 유달리 배신자가 적다는 항간의 이야기는 인사를 채용할 때 이판과 사판 양쪽으로 치밀하게 검토한 이 회장의 신무원료가 크게 작용하였다. 그러한 이판 참모 가운데 하나가 재산이었다고 생각하면 된다. 그 무렵 이 회장이 재산에게 부산에 있는 자그마한 빌딩을 사준 것은 사실이다. 물질 까는데 마음 간다고 자그마한 빌딩을 사줄 정도로 이 회장은 재산을 높이 평가하였고 그만큼 후하게 대접하였던 것 같다. 재벌 회장 가운데 이 회장만큼 역술가들에게 대접을 후하게 해주었던 인물도 따지고 보면 드물다. 이러한 재산이 삼성의 후계구도에도 자문을 해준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다. 그 중에 하나는 후일 뉴스타운이라는 신문에 실린 내용으로 다음과 같다. 이병철 회장은 후계를 정하기 위하여 주위를 물리치고 박도사에게 이렇게 질문했다 한다. 장차 내 아들 중 누구를 후계자로 정해야 하겠소? 회장님은 누구를 후계자로 생각하십니까? 나는 맏아들 맹희를 후계자로 하고 싶소만 그 아드님은 이 회장님이 평생 쌓은 성의 수성장이 못됩니다. 수성은커녕 얼마 못 가고 성은 무너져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수성장은 물론 번영시킬 수 있는 인물은 셋째입니다. 박도사의 신통력이 있다는 예언으로 이병철 회장의 후계자 운명은 바뀌어 버렸다는 항설이다. 왜 박도사는 수성장 교체론을 관철시켰을까? 진짜 미래가 손바닥에 구슬같이 환히 보여서 그랬을까? 아니면 이병철 회장이 이미 삼남권위로 정하고 그 결과를 박도사에게 자문한 것일까? 그러나 함양군민신문에 실린 이야기는 위와는 반대이다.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이병철 회장은 박 도사에게 폐일어나고 삼성을 말이요. 누구에게 물러줘야 하는지 그걸 묻고 싶어 도사님을 여기 오락했소. 의견을 제시해 주시오. 오랜 침묵 끝에 박 도사는 말했다. 가정을 다스리는 데는 큰아들, 장자만 한 사람이 없소이다. 경영권을 장남 맹희에게 주라 그 말이오? 예. 그것이 정도입니다. 이 말에 이병철 회장은 한숨을 내몰아 쉬며 그놈아 자석은 개망난이라서 성격이 괴팍해도 장남은 장남입니다. 괴팍한 성격은 금세 교정이 됩니다. 옛말에 형은 언덕배기에서 살고 아우는 밑동네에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야 형제간의 높낮이가 있게 되고 집안이 바로 됩니다. 참고하십시오. 이 회장은 그래도 심투릉한 표정을 지으며 참고는 하겠소만 극이 글쎄. 이날 삼성본관에서 이병철 회장과 단독 밀담을 나눴던 박 도사는 두 번 다시 삼성을 찾지 않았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일일 이건희 회장은 부친인 이병철 창업주가 별세한 지 십 일 만에 삼성그룹기를 인수받고 회장 자리에 올랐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박 도사는 형제간끼리 다투면 모든 게 홍로상일점설, 난로 위에 한줌의 눈이라며 맹희, 건희 두 형제의 분란을 걱정했다고 한다. 이병철 회장의 후계구도에 대한 박 도사의 자문 이야기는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버전이 있으나 알 수가 없다. 당사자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다만 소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이야기 저 이야기로 만들어서 퍼뜨리고 있을 뿐이다. 박도사의 이야기는 다음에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